자, 아직 에쿠스 이벤트의 응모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위쪽 영상을 통해서 뭐라 그래?
구독, 좋아요.
아니.
왜 이건 기본적으로 해야 됩니다.
위쪽 영상을 통해서 응모 방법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호 사장입니다. 오늘 두 번째 차량, 바로 차가 SUV가 제가 이쁘다고 했던 차가 한 통틀어서 한 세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제 렉서스사의 NX300H, 두 번째 재규어사의 F-페이스 차가 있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이게 사실 우열은 다 저는 마음속에 1등입니다. 뭐 하나 빼놓고 그런 건 없는데, 제 세 번째 차량은 바로 디스커버리의 이보크 또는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입니다. 빠밤. 자, 이 차량, 이거 뭐 예사롭지 않은 녀석인데요. 요 2017년식의 17만 킬로 디스커버리 스포츠 중에서 2.0 엔진을 가졌고요. 디젤입니다. 여기에 HSE, SE가 기본 모델이며 HSE는 최고 풀옵션 차량입니다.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0원, HS에서 럭셔리 풀옵션, 풀옵션이 풀옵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뭐 엔진이나 이런 거를 또 새 걸로 교환을 하셨대요. 아, 이거 대단. 그래서 제가 키로수가 좀 있지만 갖고 와 봤습니다. 이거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You're why my heart beats from day one to forever. You'll be saving me. You'll be.
일단은 사실 디스커버리 스포츠 우리 PD님하고도 상당히 저걸 많이 찍었던 것 같아요. 흰색을 제일 많이 찍었던 것 같아요. 흰색이 제일 많았고 이보크도 그랬고요. 검은 색깔 나쁘지 않습니다. 아, 이거 습사 멀리서 보면 레인지로버 같은 느낌 나면서 나쁘지가 않아요. 정말 나쁘지가 않고, 이게 예사롭지 않은 걸 좀 보여드릴게요. 부르르르. 뭐 사실 다 빨리빨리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휠 한번 보여주세요. 휠이 기본하고 다른 굉장히 멋스러운 투톤 휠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봤던 디스커버리 스포츠 중에는 가장 아름다운 휠이 좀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안에 시트가 브라운 시트인데, 이거 저 약간 벤틀리 느낌 딱 나요. 벤틀리 탔을 때 벤틀리 안에 그 가죽 냄새 있거든요. 비슷합니다. 완벽하게 똑같다는 거 아니고 그냥 비슷해요. 똑같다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거기에다가 안쪽에서 바깥쪽에 ambient가 여기 미세하게, 원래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깡통 이런 거 잘 안 들어가거든요. ambient 다 들어가 있어요. 저 안쪽이랑 안쪽이랑 ambient가 딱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이쁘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뒤로 오시죠. 뒤로. 뭐 메르디안 뭐 사운드는 이제 HSN 들어가죠. 디스커버리 딱 뒤쪽에. 야, 일단 디스커버리 옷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차 중에서는 이보크 디스커버리는 일단 요거를 안 이쁘다라고 얘기하시면은 그건 노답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분은 사실 노답입니다. <laughs> 자, 이건 실제로 안 봐서 그럴 수도 있어요. 뒤에 스페어 타이어나 이런 게 딱 들어가 있고, 뒤에 이게 공간을 17만에 탔어요. 이거 17만입니다, 여러분. 17만인데 이 정도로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제가 7만이면은 뭐 그럴 수 있겠다라고 하는데 17만입니다. 17만. luggage 스크린도 지금 보시면 luggage 스크린 보이세요? 새 거 같지 않아요? 한 번도 안 쓰신 것 같죠? 그리고 뒤에는 뭐 짐을 많이 실었던 차가 아니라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짐을 많이 실었던 차들이나 뒤에 어떤 장비를 또는 뭐 캠핑이나 이런 걸 많이 뭐 하셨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게 되면 보통은 어느 정도 오염이 되거나 그런 게 있을 텐데 그런 게 전혀 없죠. 자, 외관 측면 쪽 한번 볼게요. 자, 외관이 광택까지 다 돼 있고 후퍼 옵틱 고급 썬팅지로 되어 있어요. 자, 휠도 보시면은 보세요. 지금 휠 스크래치 있는 거 없죠? 없잖아요. 타이어는 뭐 그냥 일반 타이어로 한 50% 미쉐린 타이어 일반이 아니네요. <laughs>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네요. 앞쪽도 보죠. 앞쪽은 좀 아쉽게 있네요. 여긴 좀 있네요. 있는데 앞에는 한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근데 외관이 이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하기가 사실 검은색 차가, 제가 이게 흰색이나 쥐색이나 은색이면 이렇게 뭐 이런 옆에 산타페 TM 이런 컬러면 이해가 되는데, 검은색 차인데 하다못해 또 SUV가 이게 막 험로도 다니고 막 그랬을 거 아니에요? 차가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다니까. 자, 근데 제 뒷좌석 보시면 더 놀랄걸요? 뒷좌석 보세요. 지금 도어 트림, 제가 도어 트림 여기는 대부분 깨끗해요. 여기다 뭐 올려놓을 수 있는 거 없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여기 하단 부분, 여기가 발을 많이 차는 부분 아닙니까? 이쪽이 깨끗하기가 쉽지가 않다니까? 그렇죠? 여기가 깨끗하기가 쉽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 이거 관리하는 인간이 있나요? 제가 봤을 때 제가 역사상으로 이거 관리하는 인간 없는데? 그러니까 뭐 붙이기나 하지, 뭐 관리, 그러니까 내가 관리를 하라고 해야 이렇게 뭔가 하지, 그러지 않고 안 하거든요. 뒤에 시트나 웬만하면 다 깨끗해요. 이제 뭐 이 정도 관리하신 분이, 그리고 시트가 컬러와 지금 여기 그 뭐야 문양들이나 이런 게 진짜 벤틀리 같이 생겼죠. 벤틀리 시트. 이거 벤틀리 시트 혹시 사진 있으면은 좀 이미지로 첨부 좀 해주세요. 정말 비슷해요. 뒷좌석에 열선 딱 들어가 있고요. 실내 공간 적정합니다. 이게 약간 이보크보다 제가 타보면 이보크보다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살짝 좀 더 넓거든요. 그러니까 무릎 공간하고 머리 공간이 살짝 조금 넓습니다. 네, 지금 제가 딱 앉아볼게요. 그리고 이게 와이드한 이제 글라스 루프가 딱 돼 있어서 개방감이 그냥 저희 속된 말로 쩝니다. 이거 한번 타보세요, 피디님. 문 닫고 한번 타보세요. 되게 넓어 보이죠? 진짜 넓어 보이죠?
창이 이렇게 위에가 딱 이렇게 있으니까 이게 진짜 크다니까요. 이게 하늘에 뭔가 없다라고, 그거 이게 뭐냐면 또 이게 글라스 루프가 있어도 아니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도 여기 제 머리 위에 무언가 여기까지 창이 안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제가 거의 누워 이렇게 좀 기대 있잖아요. 그런데 제 시각에서 봤을 때 여기 위에가 좀 답답해 보이는 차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SUV 중에서 상당히 많이 봤거든요. 우리나라 특히 모모 브랜드 차들. 이게 이제 <laughs> 얘가 여기가 이상, 이 썬루프가 있는 게 개방감을 주기 위한 건데 여기가 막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이게 개방감이 높다라고 막 엄청 막 넓어 보이는 이런 느낌 안 주는데 얘네는 그렇지 않아요. 얘네하고 푸조사 이 두 가지 회사 차들이 그런 느낌을 안 줘. 그래서 넓어 보여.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좀 많은 부분 놀랐던 게 그 기어를 이렇게 돌리잖아요. 전혀 느낌이 없어. 전혀 느낌이 없죠. 진짜 이게 들어가는 느낌이라는 게 전혀 없어요. 이게 뭐 후진하나 전진하나 이런 느낌이 전혀 들어간다는 이런 이질감이 아예 제로에 가깝습니다. 아예 없어요. 아, 이거 진짜 너무 놀랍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들 커버까지, 핸들 커버, 제가 대시보드 커버 있는 분들 예사롭지 않다. 매번 말씀드리죠. 예사롭지 않은 분이에요. 제가 뭐 핸들 열선도 기본적으로 옵션 들어가 있죠. 크루즈 컨트롤, 그다음에 핸들 리모컨, 뭐 오토 라이트 기능 다 들어가 있죠. 사이드 전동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메르디안 사운드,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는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예, 그죠? 이런 부분, 뭐 열선 버튼은 이쪽에 운전석 조수석 딱 들어가 있고, 인포테인먼트는 이렇게 제가 할 수 있게끔 뭐 에코 데이터부터 시작해서 뭐 이쪽에 <clears throat> 전자 파킹, 그리고 아마 여기 있네요. 여기 이쪽에 보시면 뭐 제가 험로 조절할 수 있는 거, 이제 산악이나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요거 버튼 이쪽에 있고, 뭐 재규어는 다 거의 대부분 이쪽에 있죠. 뭐 경사로 미끌림, 차체 제어 장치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좀 들어가 있고, 이제 이쪽에서 뭐 라디오 기능, 뭐 이제 온도 센서 기능, 그리고 요거는 이제 내비게이션 기능까지 되어 있어요. 사실 그 랜드로버 디스커버리의 좀 단점이라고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한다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일단 <laughs> 기본적으로 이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왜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또 두 개로 눌러야 되거든요. 처음 보시는 분들 이거 잘 모르세요. 진짜 모르시는 분 많아요. 이거 어떻게 사이드 미러 펴? 이거 되게 많거든요. 아니 근데 이거를 꼭 굳이 저렇게 눌러서 번거롭게 만들 필요가 있었나? 이런 생각 좀 하거든요. 이거는 좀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불만 이런 거 좀 있고, 그 다음에 뭐 인포테인먼트에서 전자장비에 대해서 불만이 되게 많잖아요. 이 디스커버리나 재규어나 이런 게 좀 많긴 한데, 17만을 주행했습니다. 여러분들 17만을 주행한 차가 문제가 일단 생겼으면 이미 벌써 수리나 이런 부분이 생기거나 이 차는 더 이상 뭐 10만까지 가기 전에 이미 끝났겠죠. 그죠? 개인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뭐 10만 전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차가 뭐 이미 갈 때까지 간 차들이 그러면은 이 차는 더 이상 뭐 폐차라거나 뭐 아니면 뭐 문제 생기니까 그렇게 되잖아요. 아닙니다. 이 차는 전체적으로 뭐 관리나 이런 것이 아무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중고시장 잘 타시다가 중고시장에 넘어오게 된 겁니다. 사시려면 이렇게 이런 데이터 있는 차 사시면 좋아요. 그리고 전차주분이 저는 이제 계속 보면은 뭐 이쪽에 에어백도 달고 했는데, 좀 뭐랄까, 이게 이런 안쪽이나 이런 데 보시잖아요. 이런 데 안쪽에 이런 데가 관리하기가 되게 쉽지 않은 곳이에요. 컵홀더 특히나 이런 데 막 음식, 음료수 먹고 이런 데다가 좀 많이 그 오염물질 많이 생기기 마련이잖아요. 솔직히 이런 데 뭐 안쪽도 그렇고요. 근데 이런 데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에다 보통은 여러분들 뭐 아마 대부분 공감하시겠지만 여기에 보통 방향제 하나 두 개 정도 짜고 있기 마련이거든요. 핸드폰 거치대라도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렇잖아요. 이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뭐 정확한 건 제가 뭐 이분을 뭐 뵌 적은 없으니까 뭐 그것까지 알 수는 없지만, 최소한 검은색 차를 이 정도로 관리하신 거 보면은 이분은 좀 병이 있다. 서장훈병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렇게 <laughs> 그런 병이 좀 있는 분이다. 그러지 않고서는 검은색 차 이렇게 할 수가 없다. 흡연했던 자국도 전혀 없어요. 안에도 약간 그 가죽 냄새, 그 약간 좀 그 좀 좋은 가죽 냄새 있거든요. 그게 쭉 나고, 그러니까 약간 신차에서 나는 그런 냄새 비슷한 거 있어요. 그런 게 좀 나면서 전체적으로 톤 자체가 톤 다운해서 이게 약간 그 따뜻한 느낌이죠. 이게 블랙이 뭐 화이트가 좀 밝은 느낌이죠. 블랙이 좀 그렇다고 해서 너무 어두운 느낌을 주는 게 아니라 이 톤 자체가 굉장히 좀 겨울철에 좀 따뜻한 느낌을 많이 줍니다. 거기에 이제 브라운 시트가 이제 딱 같이 매칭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좀 시너지 효과가 확실히 좀 더 많이 나는 거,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자, 그리고 메르디안 한번 사운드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한번 라디오를 틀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를 내비게이션 홈 버튼에 가서 라디오 하면은 제가 소리를 한번 키워볼까요? 소리를, 이게 지금 이게 지하라서 잘 안 잡히긴 하네요. 뭐 블루투스라던가 이런 거 다 가능하고요. 미디어 라디오, 미디어 라이브러리 가능합니다. 이제 좀 수신은 좀 약하네요, 차가. 그거 에라네. <laughs> 아니, 지하에는 어쩔 수 없는 거죠. 자, 엔진은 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엔진은 인제니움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인제니움 이것도 교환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거의 한 그 뭐 외관은 어쩔 수 없지만 그냥 심장은 새 거다. 이렇게 심장이 이제 사람도 약해지면 이식 수술을 받잖아. 얘는 이게 심장 이식을 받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크게 여러분들에게 수입차 사시면서 엔진에서 문제 이런 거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자세한 내용은 저희 대표 전화를 넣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